기회를 잘 포착해라는 소리를 하고 싶어.
아, 네.
올해는 어떤 기회가 들어오는 해이니 기회를 잘 포착해라.
음, 음,
그리고 인간관계에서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꾸 보면 정된다는데 정이 자꾸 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23년 이 계묘년 토끼 운년의 전반적인 좀 운기를 좀 한번만 좀 일단 먼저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
그 얘기하니까 우리 애기씨가 먼저 나와서 입을 삐죽거려.
네, 네, 네,
서로가 자기 자리 차지하려고 다투는 꼴이 영꼴 사납다 그래.
음, 네,
이 전반적으로 올해 한 해 토끼띠 운이 부정적인 기운이 강해요.
네, 음, 네, 네,
긍정적인 것보다는. 부정적이면은 자꾸 시비를 걸게 되지.
네,
다툼이 생기게 되잖아.
네,
구설이 생기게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올해는 어쨌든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으니까 좀 포용하는 마음하고 유한 기운으로 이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좀 뭔가 부드럽게 넘길 수 있는 것들은 넘겨라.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전반적으로 사실 이번에는 2023년도 닭띠분들 운세를 볼 건데요. 좀 일단 닭띠분들 좀 어떨 것 같으신지 한 줄평 같은 거 한번만 해주시면 어떨까?
변동이 많다.
음,
특히나 이제 인간관계에서 눈물을 흘릴 일이 많아지겠다.
네, 네,
결국은 이별수라는 얘기인데 주변에 사람이 죽어나간다든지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진다든지 부부간에 이별수가 든다든지 하는 이별의 기운이 올해 닭띠한테는 많이 작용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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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93년생 31 계유생 분들 좀 어떨 것 같으신지.
총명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보면은 옛말에 그런 말이 있지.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깨우친다 하는 소리가 있어요.
네, 네,
그런 쪽에 어떤 머리가 비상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
네, 음,
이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주변에 어떤 덕망도 있고 인기도 충분히 얻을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기회를 잘 포착해라는 소리를 하고 싶어.
어, 네,
올해는 어떤 기회가 들어오는 해이니 기회를 잘 포착해라.
음, 음,
그리고 인간관계에서는 이별수가 있으니 각별히 잘 살펴보는 게 좋겠다 소리가 나옵니다.
음, 네. 그럼 이제 그 다음에는 81년생 43살 신유생입니다, 선생님.
신유생.
네,
신유생 대박.
네, 네, 오,
부족했던 게 채워져.
네,
우주 삼라만상의 기운에 내가 이게 있으면은 이룰 수 있는데 이게 부족했다는 기운들이 올해는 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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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박 소리가 저절로 나오네. 이 신유생 같은 경우에는 중년 이후에 발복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네, 음,
그러면 지금 중년으로 이제 들어갔단 말이야.
네,
좋겠어, 안 좋겠어?
좋겠죠.
중년이 발복한 사람들이 많이. 다만 아이고 인간아 고집 좀 죽여라 소리는 나와.
네. 네.
그 왕고집인 사람들이 좀 있는 모양이야.
네.
매력이 있네 사람이.
네. 자, 그럼 그 다음에는 69년생 55살 기유생.
기유생.
네.
기유생. 이 닭띠들을 보면은 이제 이게 총명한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좀 많아 보여요.
네.
이게 이제 어떤 학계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특히나 이로운 한 해가 될 거라고 보여지고, 기유생은 인덕이 많습니다.
네. 네. 네.
전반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또 많아.
네.
그렇기 때문에 남을 헤아리는 어떤 마음이 좀 더 넓었으면 좋겠다 싶고, 그리고 안 좋은 걸로 보자면은 좀 나태한 어떤 기운들이 많이 보여.
네. 음. 음. 네. 음.
게으름을 조심해야 되겠어.
네.
게으른 사람들은 정신 차리면은 좋은 운을 맞이할 걸로 봐져.
네. 네. 어쨌든 근데 이분들은 조금 좀 평상시에 생시를 좀 되게 좀 성실하게 하거나
그렇죠. 좀 더 부지런하게 적극적으로 해나가면 좋을 것으로 보여죠.
그러면 네. 아. 어.
노력만큼 소중한 투자는 없다 그랬어요.
네.
응? 응.
그렇죠.
노력만큼 소중한 투자는 없고, 높이 나는 새가 멀리 본다 그랬고, 응.
네. 음.
일찍 일어나야 맑은 공기를 쐴 수 있는 법이에요.
궁금한 게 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예.